안녕하세요. 이 자식입니다. 인사. 인사. 인사하자고.
<laughs> 했어.
오늘은 저희가 상황극을 준비했는데요. 제목은 아직 안 정했습니다. 저희가 이 헝거리 국회의사당을 다운받아서 여기서 상황극을 찍으려 하는데요. 네, 이분이 저쪽을 못 가요. 그래서 일단 상황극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날 좋다. 여기 어디야? 여기 어디야?
이상한 곳.
그럼 이쪽 탐험해볼까? 나만 따라와. 안 따라와?
따라오고 있잖아.
잠시만. 오, 추가됐어.
뭐, 몰랐어?
다이아몬드 검.
몰랐어?
<laughs> 몰랐어.
모르다니 쑤셔지겠다. 내 칼로 쑤셔지겠다.
쑤셔져. 일단은 시계랑 준비물을 다 들고 나는 화살도 들어가야지. 그리고 카트랑 레일도 들어. 그래서 이쪽을 탐험하는 거야.
그래, 잠깐만.
일단 혼자 탐험하는 거니까 이쪽에서 다시 만나는 거야. 그리고 15분 동안 1편 하니까 이따 만나.
아씨, 뭐야. 대충 이걸로 막아.
Let it go, let it go.
내가 널 위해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어. 날 봐봐.
고마워.
아씨, 나를 봐봐. 내가 널 위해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어.
아, 빨리 우리 여기 탐험하고, 여기 이상한 세상이니까 탐험하고 집에 가서 놀기로 했잖아.
뭔 소리야.
그러면 탐험하고 이따 여기서 만나는 거야.
안 돼.
내가 왜?
뭐가?
내가 왜?
뭐가? 나 그럼 간다.
어디? 집에?
아니, 여기 내가 알아서 한다고. 탐험하기로 했잖아. 네가 먼저 탐험하잖아.
그래? 그래.
아, 그리고 지금 7시 54분이니까 8시에 여기서 만나.
8시 54분이니까
응. 6분 동안, 거의 5분 동안이야.
6분 동안. 그러면 나는 여기다 선물을 준비해 둘게.
맘대로.
안녕.
바이.
개인 녹화하시고 채팅으로 전화 꼭 주고. 저는 여기 있습니다. 여기 국회의사당이라 하는데 지옥이래요. 제가 선물도 준비할 거니까.
25분.
오케이. 아이! 먹고 싶어? 야야야야야, 야야야야야. 야야야야야, 야야야야야. 짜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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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야야야야, 야야야야야. 어? 자, 탐하고 있다 봐. 선물 준비해둘게.
우리 이거 써봐.
써봐? 이거 써봐로 못하는데.
왜? 그래야지 상대가 하니까.
그럼 우리 야생맵에서 만날래?
그래. 너 아직도 하고 있지, 방송.
어. 왔어. 오이! 나무 위에서 생겼는데. 나무 위야!
나 잠깐만. 이렇게 하고 있어. 잠깐만 다시.
이렇게, 나무 위야.
어, 뭐야?
떨어져.
뭐야? 내가 해줄게.
일단 여기서도 상황극 찍을 거야. 또 이 세상으로, 타임머신 타고 왔는데. 근데, 그래.
야, 우리 나무나 캐자. 야생이야.
그러면, 좀비는 안 나오겠지?
나무 평화로움으로 하면 안 나오지.
응, 평화로움이야.
난 나무나 캐.
빨리 캐고 이쪽으로 모이는 거야. 집은 난 땅굴집 지을게. 집 더 찾아봐.
땅굴 별로 안 좋은데.
아니, 우리 같이 짓자고. 난 땅굴집.
땅굴 밖에 짓자, 밖에.
누나는 밖에 집 지어. 난 집 안에 땅굴집 지을게. 거기가 내 방이야. 누나 여기.
잠깐 방이 이어지게 만들자고.
난 집터 찾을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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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지금?
난 집터 찾을게. 야야. 누나 여기 집터 엄청 넓어.
그럼 거기 짓자. 빨리 거기가 빨리 나무나 짓자.
근데 풀캐? 난 풀캘게. 난 풀캘게. 난 농사 질 거 찾을게.
누나 지금 씨앗이 3개나 있어. 우리 이번엔 농사 엄청 잘 되겠는데?
나 대박 발견했어.
10년이 푹 들겠다.
나 대박 발견했어.
뭐?
저기. 나 호박, 저기 호박
어디, 어디? 왜요? 난 지금 여긴 어디? 나는 누구? 저기 있다.
몰라, 먹어줄게.
야야야야야. 누나 이번에 내 방송 100주년 돼서 이 상황 찍을 거래.
2주년 아니고 1주년 아니야?
1주년이야.
1주년
그래서 우린 여기서 탈출해야 하면 도시로 갈 수 있대.
야! 나 대박 발견했어.
그런데
나 너 어디 있어 지금?
나 나무캐.
야, 저기 NPC 마을 있어.
어디?
저기. 봐봐, 내 거 봐봐. 그치?
어디? 누나 어디야?
야, 여기 물가. 내가 표시해줄까?
저기 있다.
여기? 그럼 따라와.
누나, 창고에 상자, 어?
어? 응. 어.
거기 나무 같다. NPC 마을에서 그냥 살래? 그럼 나도 몰라. 이번에 여기 시즌 1이 나와서 이게 추가된 거네?
이거 땅은 원래 있었어, 이거.
추가된 건가 본가?
근데 우리 거기가 없어, 중요한 건.
나 중요한 거 찾은 거 같은데.
어디?
아니네. 대박 사건!
왜?
호박! 호박!
콩가.
그럼 내가 찾은 건 내가 캘게.
아, 근데 여기 있어.
누나가 모르는데.
몰라,
난 여기 누나 보이지? 나 호박 엄청 많다.
나 호박, 너 호박 몇 개 있는데?
나 4개 넘어.
나 7개, 나 7개.
5, 6, 7,
데리고 먹을 거나 구해, 먹을.
8. 호박도 먹을 수 있을걸?
나 감자도 있어.
9개야, 나 호박. 어?
우리 집이나 찾자.
대박 발견.
어디?
안 알려줄 거야. 중요한 곳을 찾았다.
상자 있는데? 거짓말. 오, 진짜. 아, 누나 나는 똑같자고 했잖아.
일로 와봐.
알았죠. 야, 누나만.
잠깐만.
난 뭐 줄 건데?
어떤 게 더 좋은?
나 바지.
잠깐만. 일단 칼 좀 주자, 칼. 야, 일로 와.
잠시만.
거기 아무것도 없어. 아, 내가 거기 줄게. 해줄게.
어. 칼?
너 바지 입을 거라고?
응.
잠깐만. 하나, 둘 하고 이거 빼고 다시 바지나 하나, 둘. 그래, 똑같다.
빨리 줘.
넣어줄게.
많이 줘, 무기도.
아, 잠깐만. 됐지?
어디? 바지만 있어? 누나 철무기 많이 있잖아.
철 두 개밖에 없어.
어디?
철칼. 철칼 두 개밖에 없어.
어? 그래.
하나는 공용으로 살자. 우리 여기서 살래?
아니.
일단 일로 와봐. 아, 그 상자 부수자. 그 상자. 나 도끼 있어. 내가 부술게.
오케이.
<clears throat> 여기 나무 다 캐.
아, 나 바지 입었어. 바지만. 아, 나 진짜 근데.
빨리 나무나 캐.
아, 나 이거 조합 좀 하고. 내 집 일단 찾아야지. 나 여기서 살아야지. 얘 죽이고. 저리가, 저리가.
<laughs> 징징이를 죽였다.
여기 마음에 안 드네.
<laughs> 죽은 징징이가 불쌍해. 야,
여기가 좋겠다.
내가 지금 옷이 이게 하나밖에 안 되거든?
저리가.
내가 이게 하나밖에 안 되니까 내가 철칼 두 개 갖는다. 이거 두 개 반이잖아.
여긴 내 집. 아니면, 나무면, 나 나무 20개.
너 나무 얼마나 있어?
따라따따. 오, 조합돼 있네. 나는 대세가 될 거야. 랄랄라, 랄랄라. 나는 대세가 될 거야. 랄랄라, 랄랄라. 랄랄라.
어, 나 화로 있다. 화로 갖고 있어.
네. 저기 집.